네, 칠월 육일 새벽 세 시 십삼 분입니다. 잘 주무시고 계시죠? 네, 내일 아침에 영상을 보실 수 있을까요? 장 전에? 네, 그 제가 이제 유튜브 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음, 뭐 구독자가 만 명이라고 하지만 좋아요가 너무 없어서, 네, 저 원래 이렇게 추접스럽게 이런 얘기 못 드리는데 영상을 보시고 뭐 크게 불편하지 않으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네, 구독자는 만 명인데, 네, 너무 좋아요가 없어서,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최근에 거의 사생활이 없고 매일매일 시험 기간 같아요. 네, 진짜 학생 때로 돌아가서 학생 때 공부도 안 했지만, <laughs> 네, 여러분 그 시험 기간에 했을 거 아니에요. 시험 전날은. 네, 매일매일 시험 전날 같아요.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영상 밀린 것도 너무 많고, 어, 뭐죠? 어, 뭐 메일, 메일도, 네, 폭탄 메일에서부터, 어, 댓글도 그렇고, 그래서, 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건 해야겠죠? 네, 내일이 오기 전에 이건 해야 될 것 같아요. 칠월 둘째 주 관심 종목, 네, 에코마케팅이랑 대아티아이인데 이 두 개는 일단 뭐 파동이나 이런 거를, 어, 상관하지 않고, 한 종목은 역사적 신고가를 앞두고 있는 종목이고, 한 종목은 매물대를 돌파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 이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이 채널은, 어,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가 파동상의 어느 부분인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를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는, 어, 채널이에요. 네, 기본적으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 제가 프레임 짜드린 거에 대해서 어긋나는 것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셔도 돼요. 네, 아니 이 부분은 월봉상 문제가 있다. 언덕을 넘지 않았다. 거래량이 적게 터졌는데 따블맨 네가 잘못 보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어떠한 댓글도, 네, 뭐 제가 삭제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제가 여태까지, 어, 댓글 다신 것 중에서 삭제한 거 하나도 없으니까, 어, 기탄 없이 그런 거는, 어, 메일이던 댓글이던 달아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네, 같이 해도 괜찮아요. 네, 제가 뭐 누구를, 어, 가르치고 뭐 지도할 정도의 수준이 안 되잖아요. 아니 진짜로. 네, 같이 해도 돼요. 충분합니다. 음. 자, 보겠습니다. 그 에코마케팅은 월봉으로 보면 이천십육 년도에 상장한 종목이에요. 보이시죠? 네, 월봉이에요. 이거 지금. 지금 이거 월봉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사만 사천팔백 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지금 이제 가고 있는 중인데, 일단 파동은 생략을 할게요. 그 역사적 신고가를 앞두고 있는 종목 자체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의미가 있어요. 네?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요? 위에 매물대가 없어. 어, 위에 물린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 언덕을 넘는 순간 뭐 제가 실례를 들지 않겠습니다. 앞에 다른 영상에서 실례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굳이 예를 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역사적 신고가가 갖는 의미를, 네, 아시리라 보고, 어, 지금 현재 음, 주봉으로 볼까요? 네, 주봉으로 보면, 어, 사만 사천팔백 원을 지금 금요일날, 네, 종가가 사만 구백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네, 가시거리에 들어왔습니다. 십 퍼센트 이내, 이내면 들어온 거니까. 네, 그래서, 어, 만약에 뭐 월요일에 상한가가 간다 그러면 이거는 참 그러지 않기를 바라야 되겠지만, 네, 사만 사천팔백 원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면, 어영부영 돌파하면 뭐 거들떠 보지 마시고, 제 생각에는 그래요. 만약에 다음 주에 과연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 그 관심 종목 그 란에 뭐를 놔야 될까? 뭐 네이버, 카카오, 또 뭐가 있을까요? 엘지화학, 어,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오이솔루션, 또 뭐가 있나요? 코스모, 어, 코스모 신소재, 또 우수에이엠에스, 네, 그리고 국일제지, 음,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에코마케팅이랑 대아티아이도 여러분 관심 종목이 삼십 개가 넘으면 좀 불편하세요. 네, 삼십 개가 넘으면 불편하시고, 아니 나는 그 각각의 테마주에 대해서도 좀 알고 싶다고 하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테마주는 관심 종목 여러분 넣어 놓으실 때 하루에 보실 때 만약에 뭐 주중에, 그러니까 주간에, 주간에 그 컴퓨터로 피씨로 어, 주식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관심 종목에 각 테마주별로 한두 개만 네, 넣어 놓으시고, 그게 올라가면 그 테마주는 어떤 그 이슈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너무 많은 관심 종목은 여러분들의 그 집중력을 흐트러뜨리고 실질적으로는 도움이 안 돼요. 네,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제가 지금 이 새벽에 다음 주에 종목을 왜 올리겠습니까? 네, 미리 계획을 세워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 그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에코마케팅이라는 거를 만약에 매수를 내가 할 수 있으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과연 국일제지를 매도한 금액으로 네이버랑 카카오를 탈 것인가? 아니면 에코마케팅을 탈 것인가? 라는 것도 선택의 어떤 그게 있겠죠? 네, 그리고 그 에코마케팅을 만약에 매수를 할 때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계획을 세우셔야 돼서 제가 이 밤에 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새벽에. 네, 절대로 다음 주에 그 매수할 종목을 월요일 날 뭐 아침에 막 이렇게 아침에 장 시작했는데 막 이런 거 보고 뭐 뉴스 뜨는 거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어이 괜찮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그렇게 안 하고 계획을 세워도 문제가 생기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꼴에 유튜브를 한다고, 네, 영상을 올리는 이 와중에도 엉뚱한 파동에 들어가서, 네, 이런 그걸 당하는데, 아니, 당한다는 건 아니고 뭐 그게 내가 잘못한 거니까. 음, 그런데 여러분 뭐 그 장중에 그냥 그 흘러가는 뉴스나 뭐 어디 갑자기 이렇게 뭐, 예? 이슈 뜬 거 보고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에코마케팅은 지금, 어, 역사적 신고가 앞에 있다. 절대로 라온피플처럼 먼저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라온피플 먼저 들어가셔서 소위 말해서 피 보신 분 많이 있잖아요. 네, 한 오십 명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라온피플에 지금 물리신 분이 고점 돌파하지 않았는데 그냥 돌파하겠지 하고 미리 사신 분이 한 오십 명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러시면, 어, 여러분은 뭐 본인 스스로 본인들이 잘못한 거니까 그거에 대한 건 저에 대해서 전혀 뭐 아쉬운 생각이 없으시겠지만 저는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이씨, 괜히 얘기했다. <laughs> 여러분 그럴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괜히 라온피플 아예 애당초 얘기를 하지 말걸. 어, 괜히 얘기해가지고 저 주식 잘 못하시는 그 쭈린이들, 주린이들이 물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나 혼자 있을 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은 아니 내가 고점 올라가기 전에 미리 산 거니까 따블맨 네 잘못 아니야. 그건 이제 여러분들 생각이고, 내가 혼자 있을 때는 아 내가 그냥 라온피플 괜히 얘기해가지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에코마케팅 이번에는 전고점 돌파하기 전에, 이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기 전에는 절대 사지 마세요. 모르니까. 아셨죠? 네. 그래서 에코마케팅은 지금 역사적 전고, 역사적 신고가를 음, 남겨놓고 있다. 네. 말이 자꾸 빨라지는 거는 영상을 올릴 게 좀 몇 개 남아 있어요. 이 밤이 가기 전에 꼭 올려야 되는 영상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에코마케팅이 갖는 중요한 의미는 여러분 그 파동 얘기를 뭐 파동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잠깐만 이거 볼게요. 자, 보세요. 보통 일, 이, 삼, 사, 오 파가 생기고 A, B, C가 생기잖아요. 네, 이 B가 여러분 오까지 온다고는 믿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이 에코마케팅은 그 소위 말하는 죽음의 조정 B파예요. 네, 이제 그거에 대한 영상을 제가 따로 준비했으니까 에코마케팅을 예로 들면서 어, B파가 그 하락할 때 이 B파가 그 불규칙 조정 파동에서 왜 오 번을 넘어가려고 그러는지, 네, 그게 신뢰가 될 것 같아서 어, 에코마케팅은 뭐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차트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대아티아이 볼게요. 음, 좀 빠른가요? 말이? 네, 영상이 좀 올릴 게 많아요. 제가 정말 다 해드리고 싶어요. 시간 있으면. 여러분들 뭐 이상한 종목 막 듣도 보지도 못한 종목 뭐 어디 뭐 성신양회, 뭐 대봉 엘에스, 또 뭐, 뭐 있었지 아까 여기? 뭐 하여튼 네, 뭐 이상한 종목들 막 많이 하시는데 그것도 왜 문제가 있는지 제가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네, 시간이 없어요. 정말 게으름이 피는 게 아니라 시간이 없어요. 오늘 메일 저한테 보내신 분 중에서 답장 못 받으신 분 있어요? 없을걸요? 네, 전 다 보냈는데. 음, 뭐 하여간 자, 대아티아이를 볼게요. 대아티아이는 여러분 매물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차트를 키시면 그 이렇게 하얗게 나오지만 매물대, 소위 말해서 내가 지금 서 있는 가격대에 얼마만큼의 매물대가 있는지, 네, 그거를 보는 거는, 자, 요거 보세요. 요 뭐라 그러지, 이거 커서, 네, 커서로 여기 누르시면 요거 나오죠. 네, 거기서 이제 매물대 차트를 클릭해 주시면 나와요. 워낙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한 백 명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어. 자, 그러면 이제 이 막대 그래프가 이 매물대에 물려 있는 사람들이에요. 주봉을 볼까요? 네, 그러면 자, 보세요. 지금 여기에 엄청 많은 매물대, 여기에 많은 매물대를 거의 다 돌파를 해서 여기를 통과를 했죠? 네, 안 보이세요? 일봉으로 볼까요? 음, 자, 일봉으로 보면요, 여러분, 이때가 고점이고 이때가 고점이죠? 이때 얘네들이 왜 돌파를 못, 못했겠어요? 이 가격대에 매물대가 많잖아. 그지? 그죠? 네. 그런데 어, 이천이십 년 칠월 삼일 금요일 날 일단 이 매물대를 돌파를 했어요. 지금 얘가 돌파한 거 보이시죠? 네, 여기 매물대, 매물대가 여기잖아요.
지금 별로 안 졸리시잖아요. 아, 여러분 지금 주무시고 계시는구나. 네. 자, 여기잖아요. 네. 이 매물대, 이 밑에 있는 많은 매물대를 어, 소화를 했어. 금요일날. 네, 시원하게 말아 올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가 없어요. 그런데 하지만 이 매물대나 이 매물대나 약간 이렇게 내려앉을 수는 있는데, 일단 지금 어, 대아티아이는 중요한 그동안에 그 뭐라 그러죠? 정체, 정체돼 있던 많은 매물대를 금요일날 돌파를 확실하게 해줬어요. 종가로 말아 올렸어. 그러니까 꼬다리, 이렇게 꼬다리 생긴, 이렇게 꼬다리로 살짝 돌파한 게 아니라 종가로 끝까지 어, 말아 올렸어요. 자, 여러분 제가 그 교육 영상 보셨어요? 대아티아이 칠월 삼일날 이 봉이 무슨 봉이죠? 네. 윗꼬리 없는 봉이죠? 네, 이런 거는 시가랑, 아니, 아니, 아니. 고가랑 종가랑 똑같이 칠천사백구십 원이죠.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말아 올린 거예요. 분봉을 보면, 네, 마지막 순간까지 말아 올렸죠. 네, 육십 분 봉이에요. 네, 마지막 한 시간 동안 끝까지 말아 올렸어요. 그래서 일단 뭐 기본적으로 힘이 좀 있다고 할 수 있을 뿐더러, 어, 대아티아이는 뭐 북한 뭐 이런 거랑 상관없이, 네, 오로지 우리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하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자꾸만 뭐 그 회사의 어떤 뭐 숨겨져 있는 어떤 뭐 그런 거는 관심이 없어요. 네, 그건 이제 기본적 분석이고, 기술적 분석을 하는 이 소위 말해서 타, 차트를 보고 이 주식이 어, 상승할 건지 하락할 건지 하는 사람들은 일단 무조건 이 캔들에 의존을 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캔들상으로는 이 대아티아이가 뭐 대북 제재가 뭐 풀어지고 뭐 어떤 뭐 남북 철도 사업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건 아무 관심이 없고, 지금 대아티아이의 금요일날 최종 위치는 그동안에 많이 쌓여있던 매물대를 모두 돌파해서 그 위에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여기 팔천 원이 넘어가면 좀 있겠네요. 네, 팔천 원이 넘어가면 좀 있고, 지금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 네, 소위 말해서 이제 거의 없죠, 매물대가. 네, 그래서, 어, 대아티아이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슈팅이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물론 이 매물대를 통과를 못하면 이제 윗꼬리가 긴 뭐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어떤 봉이 이런 거, 네, 이런 이렇게 윗꼬리가 긴 게 된 뭐 양봉이 나오던지 윗꼬리가 길게 된 게 나오겠죠. 네, 뭐 그럴지언정 일단 대아티아이는 기본적으로 음, 매물대를 통과했다. 네, 많이 잡혀있는 매물대를 통과했기 때문에, 어, 뭐 대북주가 원래 아난티죠? 대장주가 아난티 한번 볼까요? 아난티 보세요. 아난티는 매물대 안에 갇혀 있어, 얘가. 그래서 이런 거는 시원하게 못 뻗어나가요. 만약에 그랬다가 이제 월요일에 뻗어나가면 머쓱하지만, 아무튼 이런 거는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없어. 얘가 지금 아난티는 매물대에 완전히 뭐 갇혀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뚫고 나오면은 그때서 어머 너 왔니? 안녕? 뭐 이렇게 해주는 거고, 지금 이제 대아티아이는 어 기본적인 매물대를 왜 이래? 네, 통과를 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네, 그래서 다음 주 관심 종목 두 개는 어, 에코마케팅과 어, 대아티아이가 되겠습니다. 아침에 주식하기 전에 이걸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